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파이팅챈스 두 번째 이야기. 요즘 뭐해?
아, 네.
잘 지내고 계세요? 변상, 변상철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상철입니다.
아, 예, 저는 최정규 대원입니다.
네, 이건희입니다.
잘 지내시는 거 맞죠?
네.
굉장히 좀 버벅거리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네요.
어, 이게 제가 사회를 이렇게 보는 게 되게 오래간만이라서.
아, 그러시군요.
요즘 달리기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그니까요.
아, 요즘 뭐해? 달리기 하시죠, 요즘?
아, 예. 요즘 뭐해? 어, 어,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제가 어, 요즘 뭐 하는지를 좀 알려드리면, 저 요즘 이렇게 달리는 것에 빠졌습니다, 지금.
어. 아, 그렇군요.
어, 예, 달, 제가 달리는 것에 빠져서 살도 빠지고, 스트레스 좀 빠지고, 예, 체지방도 좀 빠지고, 예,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
오, 어. 얼이 빠지면 안 되죠.
예, 요즘 얼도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빠지지 말아야 될 거. 예.
아, 이 마라톤 그 달리기는 요즘 가을이 굉장히 이제 그
음,
어,
예, 중요한 시기라서 모든 그 달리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가- 그렇죠.
성수기군요.
가을에서부터 봄까지가 굉장히 많은
음.
어,
대회들도 많고 해서 예, 지난 예, 여름 동안 이제 훈련했던 성과들을 이제 막 이렇게 예, 볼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 음,
제가 오늘은 음, 달리기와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이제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 그 지지난주죠?
음.
지지난주에 청주에 다녀왔어요.
오, 청주.
예, 예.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세월호 그 파란 바지인 김동수 씨 아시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김동수 씨하고 굉장히 많은 일들을 좀 하는데 최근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그 가급적이면 이제 전국에서 열리는 마라톤 대회에 참석을 해서 세월호와 관련된 캠페인이나 아니면 참사와 관련된 캠페인들을 이제 국민들에게 좀 알려내는 일들을 하는데요.
네네. 음, 음. 아, 뛰면서까지 일을 하시는군요.
어, 뭐, 그렇죠.
아, 일을 하기 위해서 뛰는 건 아니고, 뛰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뛰는 거죠.
아, 굉장히 목적 있는 달리기네요.
알리기 위해서. 네네네, 그렇죠.
오,
근데 대부분 달리는 사람들은 뭔가 그, 그, 예, 예, 이유를 가지고 이게 달리는 분들이 많아요.
이유가. 어, 음,
그러니까 보통, 어, 달리기를 시작할 때 뭔가 좀 힘들 때, 정신적으로 힘들 때, 내가 뭔가 이렇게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가족에게 문제가 있거나 내 상황이 좀 힘들 때, 이럴 때 달리는 것만큼 주- 좋은 것이 없어서 달리는 것으로 그런 스트레스를 좀 푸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리고 또 달리기는 장비가 크게 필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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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렇죠.
그러네요.
체육복하고 운동화만 있으면 뭐 특별히 뭐 이렇게 어디 장소가 뭐 있거나 상대방이 있어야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거라서 달리기는 요즘 그래서 러닝붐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저 달리기 하는 좀 뭐 사진 같은 거 좀 보고 싶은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그럴까요?
어, 피피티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네네.
아니, 아니, 여기 이쪽에 먼저 피피티를 띄워야 됩니다.
잠깐만요. 제가 제가 이거
잠시만요.
아, 그렇군요. 저기 제가 요즘 그, 예, 그래서 이거 해본 지가 되게 오래돼서,
예, 예. 너무 달리기에 빠져. <laughs> 어, 출발선과 경계선.
아, 그러네요.
아, 여기 사진 있네요. 예.
보이시죠?
예, 예, 예.
이게 이제 지지난주에 제가 청주에서 그, 그 김동수 씨하고 마라톤 달리기를 하는 때를 이제 출발선에서 이제 막 시작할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음, 음.
왼쪽이. 저 때까지만 해도 표정도 좋고 파이팅 넘치고 <laughs> 하죠.
음. 어, 이 대청호 마라톤은 그, 그 유명한 그 마라톤 아니에요?
작년에 기안팔사가 나 혼자 산다?
아, 네, 그쵸, 그쵸.
음,
에서 그, 예, 예, 나 혼자 산다에서 그 풀코스, 처절한 풀코스를 뛰었던, 예, 코스인데, 그 우리나라에서 코스 중에서는 좀 악명 높은 코스 중에 하나예요.
나혼산에서, 예. 음, 음.
이게, 그렇죠.
어, 역사가 깊은, 예.
이게 up down이 되게 심해서, 네, 고도도 심하고 해서 굉장히 좀 힘든 코스인데, 작년에 기안팔사가 저 코스를 하필 선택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오래 달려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저 오른쪽에 보면 마라톤 달리고 와서 이제 제 표정인데, 다 뛰고 나서 완전히 퍼져가지고 지금 저렇게 앉아 있는 겁니다, 지금.
아이고. 아, 다 뛰고 나서, 어. 굉장히 총명, 표정은 좋으신 거예요.
네. 그 표정, 네.
<laughs> 끝, 끝나서 이제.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원래 그 카메라가 들어오면
아, 이렇게 웃는,
아,
표정이 울다가도 갑자기 약간 이제 환해지는 표정입니다.
웃는 표정.
그래서 일- 일부러 작은 사진으로 준비를 하신 거예요?
어, 카메라 체질이시군요.
어, 그렇죠.
확대, 클로즈업은 아니고.
예, 저, 저게 이제 사실은 그 장화 삼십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제가 종아리에서 쥐가 나가지고
음, 아이고.
아,
저희 달리고 있던 배번 그 바늘로 양쪽으로 한 열 번씩 이렇게 찔러서 피를, 예, 예, 예.
어, 와, 피를 보셨군요, 진짜.
피를 흘리면서 달렸던 대회입니다.
아, 처절한.
그래서 제, 제가 오늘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예, 출발선과 경계선이라는 제목을 제가 지어왔어요.
음, 어, 제목을 정해 오신 것 같네요, 아까 보니까. 아, 출발선과 경계선.
네.
예.
이 출발선과 경계선이라는 게 뭐냐면, 마라톤 대회 나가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대회 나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출발선에 서면 누가 잘 달리는지 누가 못 달리는지 사실 구분이 잘 안 돼요.
음,
어, 그쵸, 그쵸.
누가 초보자인지 누가 굉장히 그, 예, 굉장히 전문적으로 많이 뛰신 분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
어, 그쵸, 그렇겠죠, 당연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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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이제 그 중에 뭐 엘리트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보이기는 하지만, 보통 자기 출발선에 서면 이 사람이 잘 뛰는 사람인지 못 뛰는 사람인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어, 음,
그러니까 출발선에서는 사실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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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잘 뛰는지 또 어디가 뭐 아픈지 이런 거 잘 숨기지 않, 그 드러나지 않습니다.
네네.
근데 문제는 달리다 보면 오 킬로미터 달리고 십 킬로미터 달리고 하다 보면 이제 조금씩 드러나죠.
음,
근데 처음에 사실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까지만 해도 희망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체력들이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잘 달릴 수 있어서 나 오늘 굉장히 좋은 기록 나오겠는데, 나 뭐 세 시간, 네 시간 안에 들어갈 수 있겠는데?
음, 음,
라는 희망들을 막 가지면서 달리죠.
음,
문제는 <laughs> 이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지나면서입니다.
음. 아, 너무 힘들 것 같네요, 진짜.
예, 그게 이제, 어, 커다란 벽을 만나게 되는데요. 삼십 킬로미터 지점부터는.
음,
그때부터는 이제 몸 안에 있었던 글리코겐 이런 것들이 다 소진되면서 그야말로 이제 정신력으로 이제 밀어붙이는 구간이 됩니다.
음, 음, 음,
사점이라고 이제 오는데요. 근데 그때는 거의 이제 뭐 기계적으로 내
음.
음,
의지대로만 뛰는 거죠. 근데 그 기가 구간을 넘어가는데 제가 달리기의 매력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사실은 이제 모든 스포츠들은 상대방과 겨뤄서 꺾거나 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그쵸.
기록을 다투거나 경쟁하거나 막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네네.
소위 우리가 말하는 뭐 배구라든가 탁구라든가 이런 것들은 구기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겨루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달리기만큼은 굉장히 매력적인 게, 달려보시면 알겠지만 잘 달리는 사람이든 못 달리는 사람이든 마지막 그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서부터는 모두가 다 내 편입니다.
점수죠. 네. 음, 음.
모두가 다 파이팅이고요. 모두가 힘을 내라고 같이 격려를 해주는 굉장히 독특한 운동 중에 하나예요.
사점을 지나서 죽을 고비를 다시.
더, 예.
<laughs>
왜냐하면 그 지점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 서로가 다 잘 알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음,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출발선에서는 사실은 모두가 다 드러나지 않는데 어느 정도 달리다 보면 그 서로의 차이들이 이렇게 드러나게 돼요.
음,
태어나면서부터 잘 달리는 사람들이 있고, 태어나면서부터 사실 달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의 신체적 조건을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달리기에서는, 마라톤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조금 이렇게 아이 뭐 저렇게 못 달려라고 어, 속으로 뭔가 이렇게 배제하거나 하는 것들이 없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달리기의 굉장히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심지어 내가 갖고 있었던 뭐 사탕이라든가 젤이라든가 이런 물품들을 주면서 힘을 내라.
음,
주로에 가보면, 달리는 그 주로에 가보면 전혀 어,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물과 콜라나 막 이런 것들 갖다 주고, 제가 꽃집 사장님, 찍 여기 이제 담지는 못했는데 꽃집 사장님 같은 경우에 막 이만한 대야에다가 물을 갖다 부어주면서 막 물을 막 부어주세요. 힘드니까.
음,
근데 그런 분들 보면 굉장히 아름답죠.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사는 상황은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제가 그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재판이 하나 있었는데, 경계성 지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느린 학습자 들어보셨나요?
어, 경, 그쵸, 그쵸. 네네네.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아이큐 지능이라고 하는, 보통 아이큐라고 하는 그 지능을 저희가 이제 보통 어, 검사를 하면 어, 팔십 이상이면 보통 이제 저희가 정상이라고 하고, 예, 칠십 이하면은 장애를 가지고 있다.
네네네. 그쵸. 음,
예, 예를 들어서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문제는 이 사이 경계. 그러니까 대략 칠십일에서 칠십구 사이의 이 경계.
음,
이 경계에 있는 분들은 사실은 정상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장애로 등록되어 있지도 않아요.
음.
이분들은. 근데 사실 이 경계성 지능 혹시 만나보셨나요? 살면서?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일적으로만 만나지 않으면 사실은 저희가 그러니까 어떤 일상적으로 사람들을 만날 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잘 모르죠.
그렇게 예, 그렇게 생각을
음,
알 수가 없죠.
하고 예, 만나지 않죠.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그 제가 다른 자료를 찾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그, 그 국회의 그 그 조사처, 입법조사처에서 한번 조사를 한 기록들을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기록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천이십이 년도 기록이었는데 조선일보에서 그 기록을 인용해다 썼는데 대략 어, 경계성 지능으로 예상되는 사람들의 인구 비율이, 이, 이 사람 수가 대략 육백구십구만 명 정도다.
음, 거의 십분의 일이 넘네요.
네네, 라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네.
국회에서. 근데 그걸 이제 언론에서 받았었는데 그 정도까지 아니더라도 지금 드러나지 않는 경계성 지능은 굉장히 이제 그 많다라는 거죠, 주변에. 그래서 생각해 보면 그 주변에 보면 왜 우리 저희 군 생활할 때 보면 군대 생활, 군대 얘기하면서 좀 그렇기는 한데 <laughs> 고문관이라고 저희가 예전에 막 그렇게 막 치부했던 어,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음,
저희가 디피 영화를 봐도 그렇고 이런 영화들을 보면 전투화를 잘 끈을 못 매는 친구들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그 단추, 심지어 그 전투복이라고 하죠.
음,
저희가 군복 단추를 잘 못 끼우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음,
그런 친구들은 그냥 아, 얘가 좀 긴장을 해서 그렇구나, 아니면 이렇게 집단 생활을 잘 적응을 못해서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부분 이 친구들이 경계성 지능, 어, 느린 학습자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음, 음.
어, 그리고 실제로 저희 지금 그, 그 피티, 피피티에 지금 올려놓은 이, 어, 이름을 얘기해도 되나요?
네, 네, 네.
박모 씨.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laughs> 네, 박모 씨라고 얘기를 해요.
예.
박모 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군에서 취사병으로 입대를 했어요. 취사병으로 입대를 했는데, 취사병으로 입대를 하면 취사병은 그 수백 명의 그 음식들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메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조리를 할 때 그 매뉴얼들을 다 외워야 돼요. 뭘부터 자르고 어떻게 하고 하는 양념은 뭐가 들어가고 이걸 다 외워야 되는데 이걸 다 외우지 못하는 거예요.
음, 쉽지 않죠.
이걸, 예, 어려운 거죠.
군대가 늘 그 암기에서 문제가 생기죠.
음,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구타를 당했어요.
음.
군에서 굉장히 군폭을 당한 거죠. 근데 나중에 이 친구가 제대를 하고 나서 보니까 법에 본인과 같은 경계성 지능을 가지고 있는 친-, 그 사람들은 군에 안 가도 되는, 또는 예, 현역복무를 면하거나 아니면 보충역으로 갈 수 있는 이런 혜택이 이미 법에, 병역법에 기재되어 있었던 거예요.
현역 복무를 면할 수 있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러내지 못하고 다 보낸 거죠.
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방치되고 있는 이런 경계성 지능 그 인에 대해서 어, 이걸 장애 등록으로 좀 해서 국가가 좀 보살펴야 되지 않냐라고 해서 저희가 이 년 전에 그 동작구청에다가 이 부분에 대한 소송을, 등록 소송을 했는데 패소를 했고, 그 현재는 법원행정처에 음, 지금 이, 이 장애인 등록 소송을 해다, 장애인 등록을 해달라라고 하는, 어, 소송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건 마라톤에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실 출발선에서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예, 누가 어, 좀 몸이 아픈지 아니면 누가 잘 달릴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는지 어, 어려운지 어려운 조건을 갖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잖아요.
네, 출발선. 음,
이게 달리다 보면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그 차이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그 차이에 대해서 적어도 달리기 하는 그 과정에서만큼은 비난하지 말자.
음,
살아가는 동안에는 비난하지 말자. 그리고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자. 만약에 달리다가 넘어지거나 또 다, 달리다가 중도 포기를 하는 경우에 보통 이제 응급차들이 오거나 패트롤들이 와서 이렇게 치료를 해주거나 구조를 해주는 것처럼 우리 사회도 이런 경계성 지능, 예를 들어서 장애 등록이 이렇게 좀 방치되고 있거나 사각지대로 소외되고 있거나 한다 그러면 좀 우리가 돌봐야 되지 않는가, 이런 사회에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마라톤 달리기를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여기서 이 작은 대회에서처럼 이렇게 좀 격려하고 응원하는 것처럼 도살, 보살필 수 있다면 우리 사회가, 그러면 이렇게 소외되고 사각된 무다, 무다, 비단 이거는 이게 경계성 지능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그 소수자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음, 음,
그 소수자들에 대한 배려들이 우리 사회에 조금 더 잘 반영되고 그런 부분에 대한 그 고민들이 조금 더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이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 왜 이렇게 마라톤 같이 뛸 때는 서로 경쟁 의식을 느끼지 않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격려하고 완주를 기원하는데 왜 이렇게 현실 사회에서는 왜 이게 잘 안 될까요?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어쨌든 이게 산업화가 되면서, 그러니까 예전에도 사실은 우리가 어떤 전통적인 뭐 농업사회라든지 이런데 늘 사실은 이런 어떤 뭐 인지적이나 어떤 지적인 측면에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었던 거고.
네.
근데 그때는 어떤 뭐 해서 뭐 농촌이라고 하면 그 농촌이라는 마을이 예를 들어서 뭐 마라톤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달려갔던 거잖아요. 같이 정말 물도 나눠 먹고 서로 물 뿌려서 땀도 닦아주고 막 기운도 북돋아주고.
음, 음, 음.
근데 네,
그러니까 공동체가 있- 음, 커뮤니티가
음, 그렇죠.
공동체가 있었던 거고.
있어서.
근데 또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그런 생각도 그 어떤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서 그런 것도 본 것 같아요. 이 올림픽인가 아시안 게임 마라톤 대회였는데 선두 그룹에서 두 선수가 이제 가는데 한 선수가 이렇게 물병을 집으려다가 놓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뒤에 따라오던 선수가 그걸 보고 자기가 따서 마시고 그리고 어 너도 마셔 하고 주는 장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심지어 이게 진짜 뭐 꼭 아마추어 대회가 아니라 이 순위를
음, 아, 음,
그렇죠.
다투는 엘리트 대회에서도 이게 말씀하신 후반부에서는 뭔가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북돋아두고,
엘리트에 대해서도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좀 우리가 좀 옆을 조금만 좀 돌아보고
음.
음.
해도 꼭 이게 꼭 산업화가 문제가 아니더라도 뭔가, 뭔가 순위가 문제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한 말씀하신 대로 아쉬움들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각박해진 거죠, 사회가?
달릴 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달릴 때 보면 그 숨소리들을 굉장히 가까이서 듣지 않습니까?
음, 음,
특히 이제 그 후반부에 갈수록 이 숨소리들을 듣는데 이 숨소리가 내 숨소리도 힘들지만
음.
그러니까.
곁에 있는 사람들의 숨소리도 힘들기 때문에 내 다리가 무겁고 힘들 때 저 사람도 힘들겠다. 그럼 내가 목마르면 저 사람도 목마르겠다고 싶어서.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지상정인데 그러니까 왜 너만 힘드냐?
네네. 근데 우리 사회는 요즘
나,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나, 내가 힘드니까 저 사람도 힘들겠구나.
음,
라는 게 사실상 마라톤 하면서 느끼는 그 감정이고, 그러니까 서로 물도 주고 뭐 이런 건데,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너만 힘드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나도 힘들지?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뭐 아까 얘기했던 경계선 지능인 이런 것도 댓글들 보면 뭐, 뭐 굉장히 댓글들이 굉장히 좀 어, 너무 각박하잖아요. <laughs> 내용이. 그러니까 그 공감이 안 되고 뭐 오히려 약간 좀 비꼬고 냉소적이 되는 건데 이게 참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지금 말씀하시는 게.
그러니까 사회가 계속 미디어로 단절돼 있다기보다는 조금 더 사람들이 사람들 사이에 아까 말씀하셨던 호흡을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좀 많이 들어서 내가 그 사람의 상황과 상태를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이렇게 예, 경험할 수 있는 사회가 좀 되어야 되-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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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렇지 않고서는 말씀하셨듯이 계속 나도 힘든데 너도 힘, 너만 힘드냐라고 예, 서로 이렇게 예, 비난하고 감정으로만 이렇게 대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음, 네네. 오늘 결국 음. 결론은 달리자.
숨소리, 거친 숨소리를 들으며 달리자.
어, 그러니까 이 각박한 사회에
들으면서 같이 들, 달리자.
음, 네,
서로를 공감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달리기를 통해서 다시 우리가 이런 어떤 공감 능력을 좀 회복하고, 어, 너만 힘드냐, 나도 힘들지가 아니라 내가 힘든 만큼 다른 사람도 힘들기 때문에 좀 우리가 손을 내밀고 그럴 수 있도록, 예, 예, 그런 또 심오한, 어, 거의 뭐 철학책 한 권을 읽은 것 같은 느낌인데 요즘 요즘 이런 이런 거 하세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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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달리자. 네. 앞으로 쭉 달리기와 관련돼서 <laughs> 제가 이야기를, 풀- 예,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어, 요즘 이런 거 하세요? 어, 책을 한 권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이제 한 번 했는데.
아, 달리기 철학을 굉장히. 어.
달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셔도 좋겠네요.
아, 네, 네.
아, 맞다.
어,
그 유튜브에 올릴 예정인 거죠? 예, 아, 어, 음, 네.
예, 제가 저희가 서브로, 예, 나중에 그 원곡, 예, 이 파이팅 찬스와 관련돼서 제가 달리기 영상들을 좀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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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되네요. 그러니까 직접 경험하지 못해도 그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또 이런 공감 능력을 좀 개발하는, 다시 회복하는, 회복하는.
어, 그럼요. 예, 저의, 저의 거친 숨소리를 기대해 주십시오.
아, 하, 네, 하여튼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무튼 요즘 잘 지내고 계시군요. 예, 예, 예.
네, 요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